이런 스피드 좋아한다고요?
네.
대박! 대박! 진짜 대박이요. <laughs> 외국인 존나 빠르네. 한국인 존나 편. 한국인 좋아서 발작 일으키 속도?
발작 알아요? 스트로크.
아. <laughs> 빨라서 너무 좋아요? 세상에서 이런 인간들이 더 있는. 아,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제가 가나에서 온 이삭이라고 합니다.
오늘은 한국인이 좋아하는 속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.
어, 네.
한국인들이 좀 빠른 것 같나요?
당연히 다르죠. 대박, 대박, 대박. 아니, 가나는 일단 진짜 우리나라 배신하고 싶지 않은데 너무 느려요, 솔직히. 그리고 우리 아프리카 사람이라서 가나는 아프리카 사람이라서 좀 빠른 줄 알고, 왜냐면 힘이 많이 있어가지고 힘이 되게 많아. 그냥 한국에 와보니까 의견 진짜 달라졌어요. 저 개인적으로 밥 빨리 먹어, 먹거든요. 거의 오 분 동안은 어, 먹을 수 있죠.
오 분 안에 먹어요, 밥을? 그거 한국인보다 빠른 것 같은데?
아니, 한국보다 몰라요. 그냥 먹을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엄마 저 보고 야, 이삭, 이삭 하지 마. 이런 거는 예의가 없다. 우리나라에서 영국 영향 있어가지고 그래서 좀 뭐 젠틀하게 그런 스타일이에요. 근데 한국에 와서 와, 빨리 먹는 것 보니 그런 모습 보니까 되게 좋았어요. 왜냐면 어? 저 혼자 아니다. 이 사람들이랑 뭔가 비슷한 느낌이 들어서 가지고 어? 야, 한국에 와서 같이 빨리 먹을 수 있죠.
요즘에 엄청 유행하는 댓글이 있어요.
어, 무슨 댓글이에요?
한국인이 좋아하는 속도.
한국인이 좋아하는 속도? 근데 왜 유행한 거예요?
말을 빠르게 한다거나 영상이 빨리 감기를 안 해도 너무 빠르니까 이미 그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한국인들이.
아,
이삭 씨는 막 빨리 감기 이런 거 안 해요?
배에서? 어, 저 빨리 안 해요.
아, 그냥 다 봐요? 천천히?
어, 천천히 다 봐요.
어, 안 답답해요?
어? 어, 답답하는 거 느껴본 적이 없어요. 아, 답답하게 약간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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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그런 느낌? 그쵸?
<laughs> 네, 맞아요.
어, 답답하게 그냥 그런 거 느껴본 적이 없어요.
아, 진짜?
어, 왜 깜짝 놀랐어요? 왜 이렇게 놀라요?
느껴본 적이 없다는 게 너무 신기해서 저는 맨날 답답하거든요.
어, 그래요?
네.
어, 아마도 우리 다른 사람인가 봐. 아, 왜요? 아니, 다른 사람인가 뭐, 뭐, 뭐 답답하게.
그렇죠, 그렇죠. 같은 사람은 아니죠.
어,
일단 댓글을 먼저 보실까요?
네, 네, 알겠어요.
쭉 하나씩 읽어주세요.
한국인 가장 좋아하는 속도? 진짜 귀에 쏙쏙 박힌다. 옹강호 이러면은 좋겠노. 이거 뭐예요? 부산 사투리예요? 좋겠노?
사투리 아니래요.
아, 애기예요? 죽겠노. 그런 거예요?
이 속도가 좋다면은 당신은 한국인. 이 속도가 좋다면 당신은 한국인이. 그럼 이 속도 안 좋아하면 한국인이 아니다.
<laughs> 그쵸, 그쵸.
어, 그래서 외국인이 뭐 빨리 좋아하는 속도도 좋아하게 되면 한국인이 있는 거예요? 그럼 뭐 외국인이 뭐 이런 뭐 한국인 속도 좋아하면은 그럼 한국인 되는 거예요?
뭐라고요? 그럽시다. 네, 그렇다고 합시다.
아, 유- 아, 요주권 받을 수 있어요? 그래요. 아, 그럼 뭐 요주권 받을 수 있다면은 <laughs> 빨리 해야죠.
이런 댓글이 많이 달리는 유튜브에 의뢰를 해서 동의를 구했어요.
네.
맨 첫 번째 거 보시면 돼요.
비행기 모드를 켜고 메시지를 읽으면 일이 사라지지 않게 읽을 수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
그런데 이 방법을 사용하면 사진은 로딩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에서 서랍을 누르고 여기에 들어가면 주고받은 모든 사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나가게 되면 무한대로 계속 초대가 가능하지만 여기에서 이것을 눌러 나가면 다시 초대할 수 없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이 앱을 사용하면 같은 메시지를 최대 초당 십 회까지 도배를 할 수도 있습니다. 대화창의 샵 검색에서 제비뽑기, 사다리 게임, 돌림판 게임 등을 검색해서 친구들과 간단한 내기를 할 수 있습니다. 또 텍스트콘, 계산기, 맞춤법 검사,
왜요?
왜 이렇게 빠르죠? 아니, 난 이해가 안 가요. 진짜로 이해가 안 가요. 무슨 얘기 하시는 거예요? 그래서 카톡 카톡 카톡.
오늘의 운세, 날짜 계산기, 번역기 등을 검색해서 각종 유용한 기능들을 사용할 수도, 초대는커녕 아무런 표시도 뜨지 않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
이런 거 좋아요?
음.
와, 대박. 나 로, 로봇 아니에요? 헐! 이거 대박인데? 내가 뭔 말인지 진짜 모르겠었어요. 내가 카톡 내용인 거는 좀. 근데 이 속도 좋아하는 거예요? 이 속도?
네, 네네네.
근데 왜 좋아요? 왜 이런 팔린 거 좋아요? 다 뭐 외울 수 있나요?
아, 외우려는 건 아니고 멈추지 않고 계속 얘기를 하고 답답하지 않아서.
그래요? 답답하지 않아서?
네.
근데 이것도 답답하는데요?
왜요?
너무 빨라서? 아니 진짜 너무 빨라서 답답해요. 그냥 멈, 뭐 속도는 멈추지 않고 계속 얘기하는 거 재미, 재미있어. 뭐 음악 같아요.
아, 음악 같다고요?
뭔가 랩 같아요. 음악 같아요. 랩 같아요. 발라발라발라발라발라발라발라 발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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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오, 좋아요. 이 속도 좋아요. 발라발라발라발라발라발라. 아마도 그런 것 때문에 뭐 랩 잘하는 사람들이 도 있죠 여기에서.
갑자기요?
저 중간에 좀 답답했어요. 너무 빨라서 답답했어요.
음.
외국인으로서 아니고 그냥 사람으로서.
아, 숨 쉬는 구간이 없어서.
어, 듣기가 재미있어요. 듣기 재밌는데 이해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너무 빨라서 가지고 그래요.
네. 또 하나를 볼게요. 그러면 그거는 이해할 필요 없어요. 이번 영상은 이해할 필요가 없고 그냥 보시면 돼요.
좋았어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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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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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왜, 햄버거만? 뭐, 뭐야, 왜 이렇게 빠르죠? 뭐, 뭐, 왜?
대화하시나요?
아니, 왜 이렇게, 오, 먹어. 어? 야미. 야미? 야미라고? 이런 스피드 좋아한다고요?
네.
대박. 대박. 진짜 대박이에요. <laughs> 야미, 야미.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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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 근데, 어, 이거, 이거 좀 재미, 재미있어요.
아, 그래요?
어, 영상 보기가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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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. 이 속도 뭔가 재미있어요. 자, 보기, 보기는 재미있어요.
음,
너무 늦으면은 좀 넘어가 있을 것 같은데, 그냥 너무 빨라서 뭔가 재밌긴 봤어요.
음, 음.
재밌게 봤어요. 할머니가 가장 싫어하시는 아, 이것도 꽤 있고 웃겨. <laughs> 할머니. 아, 근데 할머니, 한국 할머니들이 빨라요? 빠른 것 같아요? 어, 이게 존나 빠르네. 한국이 존나 편. 되게 웃겨요. 와우.
외국인으로서 어떠세요? 외국인 마음이에요, 지금?
아, 똑같은 것 같아요. 뭔가 똑같은. 근데 뭐 영상은 재밌게 봤어요. 솔직히 한국인 좋아서 발작 일으키 속도?
발작 알아요? Stroke. You have a stroke because you love it too much.
아, <laughs> 그 속도는 너무 좋아, 너무 좋아서 약간 아, 마약 같대요? 진짜 마약 같대요?
네.
대박. 담배처럼?
<laughs> 네.
헐, 빨라서 너무 좋아요? 세상에서 이런 인간들이 더 있는. 허. 그냥 원래 한국인들 빠른 거 알겠는데, 근데 지금 이 영상 찍으면서 생각해보니까 왜 이렇게 빠르지? 피곤하지 않나?
아.
근데 역사는 너무 빨라서 뭐 제... 잠시만요.
지금 한국인이 싫어하는 속도.
오, 멈춰서 어, 어, 저, 어, 어, 죄송해요. 어, 시청자들이 죄송해요. 어, 너무 빠르지 않아서 죄송해요. <laughs> 속도도 합격. <laughs> 속,
어머, 어머, 뒤로 넘어갈라.
속도도 합격. 왜 어떻게 속도 때문에 왜 합격이에요? <laughs> 내용이 재밌어야죠. 와, 신기하다. 생각해보니까 뭔가 신기하다고 생각해요.
네.
뭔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한국이 빠른 거 알겠는데 너무 빨라서 아, 아,
정신 없을 것 같아요, 서로.
어, 서로 정신이 없, 충격적이요. 충격적. 왜냐면 어디 가든 너는 이렇게 빠르지 않나요? 미국은 뭐 캐나다든 가나 그냥 빠르지 않나요, 솔직히? 근데 역사적으로 어디부터 시작했어요? 빨리빨리. 원래부터 빠른 거예요?
우리 삼십 년 만에 경제 성장이 엄청 빨랐잖아요.
어, 너무 빨랐어요.
그래서 생활도 많이 바뀌고 전체적으로 스타일이 바뀌다 보니까 빠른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빠른 변화.
어, 이제 알겠어요. 왜 이렇게 뭐 한국은 빨리 발전하는 것도 알겠어요, 이제는. 이 속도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너무 중요한 게 발전하는 거.
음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한국인이 좋아하는 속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. 어떠셨나요?
<laughs> 한국인 좋아하는 속도. 처음에는 이해, 이해가 안 가는데, 근데 지금은 생각을 해보니까 뭔가 빠르면은 더 빠르면 좀 더 좋아요.
음.
시간이 쓸데없는 뭐, 뭐 것들이도 안 하고.
점점 한국인이 되어가시네요.
어, 저, 저요?
네.
아, 아, 그래요?
합격!
<laughs> 이 영상 재밌게 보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댓글도 달아주세요. 후!
바이!
아, 왜 광고 나와? 아, 진짜. 어쩌라고.